자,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2일 오늘 목요일 시장입니다. 자, 금일 장 마감하고 나서 이제 3시 30분 지나갔고요. 이제 동시호가 아니라 이제 그 시간에 거래 시작을 했습니다. 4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금일 분석할 종목은 이제 CJ씨푸드라는 종목입니다. CJ씨푸드. 뭐 많이들 아시다시피 이제 CJ씨푸드는 음식료품 업종이고 이제 수산주, 뭐 수산물 뭐 이런 거 부각이 될 때 많이들 상승을 하는데 일정이랑 조금 체크를 해서 이제 오늘 올라간 이유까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CJ씨푸드인데, 자, 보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서 이제 CJ씨푸드가 올라가는 이유, 상승 이유가 있을 텐데요. 자, 27일 날 일본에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배출을 하겠다라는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이제 27일에 일본 쪽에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를 하겠다라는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 과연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수가 있겠죠. 방류를 하는 경우가 있고 방류를 뭐 유의한다든지 보류하는 그 선택이 또 있을 겁니다. 이 결과에 따라서 뭐 수산주 그리고 이제 원전 해체 관련 종목들, 뭐 해체할 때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지금 기대감 때문에 오르거나 내릴 수 있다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쿠시마 27일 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에 발표 일정 전에 지금 오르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자, 종목을 하나씩 넘겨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오르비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르비텍. 네, 역시나 이제 뭐 과거에는 원전 해체 관련 종목으로도 이제 엮였던 종목이고, 여기 보이시면 섹터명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해체 뭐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관련 종목들도 오늘 우진, 오르비텍, 뭐 두산중공업 이런 종목들이 이제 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우진도 한번 볼까요? 우진이 오늘 9% 가까이 상승세가 조금 나와주고 있고 시간외로도 일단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르비텍 같은 경우 시간에는 한 4,500원 정도인데 오늘 그 투자 해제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글쎄요, 시간에는 조금 더 6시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보이시고, 그리고 보성파워텍, 이 종목도 이제 원전 해체 관련해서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이제 튀었는데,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염수 반대 입장 뉴스가 나왔을 때 튀는 경우가 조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시소놀이를 하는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고, 자, 여기까지 이제 원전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이제 원전 쪽으로 봤다면 섹터를 하나 조금 다르게 해서 수산물이 오히려 수산물과 양돈업계 이쪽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전 방류했을 때 수산물 가격이 높아진다든지 안 먹을 때 이제 뭐 육계 관련 종목들의 소비가 늘어나면서 매출이 늘어날 수 있다. 그리고 하나 더, 한국이랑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겠죠? 그러면 애국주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모나미가 있죠, 대표적으로. 그래서 수산물 관련 종목 중에서는 이제 CJ씨푸드가 오늘 거의 뭐 한 6,400원 정도까지 22%까지 올라갔던 이유가 원전 섹터에서 수산물 섹터로 돈이 조금 흘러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 재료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27일입니다. 재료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공략을 하실 때에는 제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슈팅이 나오고 윗꼬리를 다는 종목들은 여기 3일선이나 5일선 기준 지지를 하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게 제일 좋다. 그래야지 신규 공략이 가능하고 신규 접근이 가능하고, 보유자분들은 5일선의 이탈이 없다면 이제 계속 홀딩을 한번 해보는 거죠. 다만 이제 일정 부분 수익을 실현을 하시고요. 비중 50%라든지 비중 70에서 80% 수익을 실현을 하시고 감당할 수 있는 물량 정도는 뭐 추가적인 슈팅, 오늘 20%가 나왔으니까 뭐 10%나 20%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어 보이니까요. 예. 이제 매물대가 없습니다. 주봉 한번 볼까요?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이제 뭐 매물대가 딱히 없어서, 예. 지금 보시면 이제 6,500원, 뭐 일단은 뭐 52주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뭐 이 종목 7,000원, 8,000원 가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다만 이제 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 정도만, 보유자분들은 뭐 5,000원이라든지 한 4,500원 잡으신 분들은 보유자 매수가 손절가 잡고 7,000원, 8,000원까지 홀딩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다운 역시나 이제 오리 관련 종목이죠. 정다운 뭐 그리고 이제 체리 브론가? 네. 맞죠. 잠시만요. 아, 체리브로 맞네요. 마니커 FNG도 좀 강하게 움직이는데 체리브로 이런 종목들도 제가 여기 동그라미를 계속 쳤던 이유가 2200원과 2800원 사이 이 박스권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는 박스권 패턴의 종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미리 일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조금 미리 공략을 <coughs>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2800원 이 저항선을 뚫으면 또 강하게 좀 치고 가는 경우가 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윗꼬리를 달고 좀 빠졌기 때문에 이평선 기준으로 신규 접근을 하되, 죄송합니다. 목이 조금 메었어요. <clears throat> CJ씨푸드가 대장이니까요. CJ씨푸드 쪽으로 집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나미 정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모나미 역시나 제가 아까 전에 만약에 이제 방류를 하게 되었을 때, 오염수 방류 결정이 떴을 때 추가적인 슈팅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애가 모나미, 신성통상, 그 애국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방류하기 전에는 원전 섹터랑 수산물, 육계 이런 종목들이 좀 기대감으로 오를 수 있겠지만, 방류를 한다고 결정을 했을 때는 사이가 나빠지기 때문에 모나미, 신성통상 이런 종목들을 오히려 더 집중적으로 보셔도 좋다라는 말씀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섹터는 이제 원전 섹터에서 수산, 육계, 그리고 애국불매 요쪽으로 돈이 흘러가고 있다, 순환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CJ씨푸드는 일단 전고점까지 차트상 올라왔습니다. 전고점 6,500원인데 6,500원까지 올라와 있고, 역시나 지금 시장에서 딱히 수급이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시간외로 6,300원 정도까지도 이제 올라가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내일도 조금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 토요일, 일요일, 주말 사이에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본 쪽에서 조금 방류에 대한 부분을 좀 보류를 한다는 뉴스가 나오면 월요일 갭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변수가 있는 요일이 토요일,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내일 정도는 수익을 실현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다. 아마 내일 CJ씨푸드 좀 거래가 많이 터질 겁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이랑 이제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면서 그 CJ씨푸드 분석은 뭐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꼼꼼하게 체크한 뒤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